오케이.
그럼 그때 적화주에서 만나.
그때 만납시다잉. 어! 아! 다음 스토리 못 봐! <laughs> 안 돼! 다음 스토리 못 본다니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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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여러분 도와주세요! 따당! <laughs> 여러분 저 좀 도와주세요. 제가 현재 닐로랑 나히다를 키우고 있거든요. 와, 초대 들어오는 거 봐. 와. 와, 여러분 장난 아니다. 아직 받겠다고 말도 안 했는데. <laughs> 여러분 나에 대해 내 번호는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수메르 타잔들. 아, 아, 투수들, 투수들과 함께. 어, 아, 얘야? 와, 잠깐만요. 저 죽어라. 좀만 기다렸다 갈게요. 와, 끝났다. <laughs> 아, 나이스. 하던 거 보여줬었거든요. 일 파티, 이 파티. <laughs> 아니, 투수들 강력! 나 죽었다, 얘들아! <laughs> 얘들아, 나 죽었어.
너희 먼저 출발해. 날 기다릴 필요 없어.
너 어차피 갈 생각도 없었잖아.
아, 한 페이지만 더 보고 갈게. 딱 한 페이지만.
그 한 페이지 보고 나면 다음 페이지 궁금해갖고 다음 페이지도 보고 다음 페이지 그래 요 한 장만 읽고 가야지 했는데 다음 페이지도 내가 그렇게 웹툰을 밤에 보면 어 밤을 새듯이 내가 모를 줄 알아? 간다? 먹을 수 있겠지? 아, 못 먹을 것 같아. 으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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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안 돼! 못 먹었어. 안 돼! 이거 왜 이걸 못 먹어? 안 돼!
각청보다 은광이 더 전형적인 상인의 모습이긴 하지.
나 페이몬 닮았다고? 내가 비상식량을 닮았다는 거야? <laughs> 내가 내가 페이몬 내가 페이몬을 닮았다고? 내가 비상식량이라는 거야? 그 말 지금 돌려 말하면 그 뜻 아니야? 난 비상식량이 아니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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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다!
을광이 친절하긴 해도 그게 진심인지는 알 수 없어.
어, 잠깐만! 잠깐만, 종려, 잠깐만! 얘, 얘 좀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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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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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돈.
바람에 습지가 되었어.
자나뿌라니 보이니까 말한 거지.
덕분에 유리백합도 없고.
뭐라 얻으면 좋잖아. 누가 돈을 싫어하겠어. <laughs>
지금 도시에 인공적이던 풍경이 남아있긴.
페이몬이랑 쁘허님 엄청 닮았음. 먹을 것, 신의 눈, 밝히는거나 은근 허당이거나 우기기부터 나온다거나 하는 점이 소도똑인데요.
아니라고. <laughs>
뿌, 허당, 키키키키키윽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안 닮았어요. 안 닮았다고요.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니에요. 뭘 비벼 먹으면 허브 맛이에요. 야, 아니야.
열심히 도망.
음식 해 먹어야지. 어, 여기 있다. 소가 있었다고? 지나쳤다고? 못 봤는데? 알았어, 다시 가볼게. 강종하고 보자. 참을 수 없어요. 보자, 강종하고. 아니야, 나 침 안 흘렸어. 나 침 안 흘렸어. 안 흘렸다고.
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보자. 너지, 너.
거의 다.
안 닿냐? 안 닿네. 사 번. 튀어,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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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열심히 도망.
으아, 저 죽어요. 저 죽는다고요. 저, 아, 신학으로 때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
어지러워.
아, 다 맞았어. <laughs> 아, 이게 아닌데. 알라, 나 피할라 그랬는데. 아!
명을 들어라.
아니, 저거 어떻게 잡아? 살려주세요.
못 피했네.
아유야, 안 된다잉. 어떡하지, 어떡하지? 저 내가 아까 죽었다. 아, 살려주세요. 쟤 못 잡을 것 같아요. 어떡해. 응아, 살려주세요. 여러분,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제가 괴롭혀요. 화이팅, 화이팅. 으아, 뜨거워. 다 맞는다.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수학이네.
<laughs> 너무 힘들었어요. 저 너무 힘들었어요. 감사합니다. 나이스.
보물 상자에
하하. 내꺼, 내꺼, 내꺼 어디가? 내꺼 어디가? 어디까지 가? <laughs> 아니 어디까지 가? 아니 어디까지 가냐고! 아니 저거 뭐야? 아, 이건가? 이거냐?
Nope. Nope, nope.
아, 이거 뭐야? 왜? 뭐지? 이거 이 반짝이 뭐지? 이거 백 퍼센트 칼인데? 아니 뭐야? 아, 신령님 제 칼 돌려주세요. 큰 키로? 오케이, 알았어.
Nope, nope.
안돼. 아, 돌려주세요. 아니 이런 게 어딨어. 아, 어이없어. 아, 뭐야. 어, 저기야? 오케이. 저쪽이다. 도망가, 튀어 튀어. 갑니다. 가요. 지나가요. 으아! 으아! 어떡해! 부서져! 아, 사유야! 사유야, 너가 필요해! 사유야, 널 데리고 오는 거지! 사유, 어떡하지? 으아! 아!
시드는
아, 내 죽었어! 어, 여기 어떻게 클리어해! 옆을 잘 보라고? 옆! 아, 쉬었다 가면 안 없어지는구나.
응, 아니야.
아니야, 없어졌어! 없어졌어! 어떡해! 없어졌어! 안 밟았어! 나 여기밖에 안 밟았는데! 여기 밟았는데 왜 사라져? 죽으라고? 아, 발가락이 밟았나 보다고? 아니, 억울하네, 진짜!
끝!